괜찮으세요?
네, 음, 음, 괜찮아요.
여기는 괜찮으세요? 네. 그지?
아, 아파요.
좀 낮춰줄까?
아니, 괜찮아요.
괜찮지? 좀 참을 수 있잖아, 남자라면.
약간 강요하시는 것 같은데?
여야 좀 잘 먹혀서 상당히 좋아요. 하고 옆볼을 살짝 피해주면서 당겨서 이런 식으로 하고 사십오 도 옆으로 올려주고 이런 느낌으로 최대한 천천히. 하지만 앞볼이나 옆볼이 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건너뛰어서 살짝 윗살을 눌러주는 방향성으로 진행을 합니다. 하고 다시 끝에 쪽 다시 내려가서 진행을 하고요. 최대한 옆볼까지 닿지 않게 이 정도에서 한 번 더 건너뛰어주고 여기는 살짝 당겨서 최대한 위로 당겨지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왼쪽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